1597년 정유재란 때, 그때 다른나라에는 무슨일이 있었나요? 1597년은 임진왜란 후유증에 조선의 백성들의 삶이 힘들 때 유럽에서는 갈릴레오 갈릴레이에 의한 과학혁명이 태동하기 시작했으며 이때 나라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597년은 조선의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특히 임진왜란의 여파가 심각했던 시기입니다. 이 해에는 일본의 정유재란이 발생했으며 조선은 명나라의 지원을 받지 못한 채 일본군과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정유재란은 1597년부터 1598년까지 일본의 도요토미 정권이 조선을 재침략한 전쟁을 의미합니다. 이 전쟁은 임진왜란 1592만 1598의 연장선상에 있으며 일본군의 두 번째 침략으로 간주됩니다. 정유재란은 정유년 1597년에 발생했기 때문에 이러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정유재란은 임진왜란 중 조선과 일본 간의 강화교섭이 결렬되면서 발생했습니다. 1596년 9월 명나라와 일본 간의 강화교섭이 실패하였고 이로 인해 일본은 조선을 다시 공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본군은 약 14만 명의 병력을 동원하여 조선에 침입하였고 이 전쟁은 1598년 12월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정유재란 동안 여러 전투가 발생했으며 그 중에서도 명량해전과 노량해전이 특히 중요합니다. 명량해전에서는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일본 수군의 대승을 거두었고 이는 전쟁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노량해전은 정유재란의 마지막 전투로 이순신 장군이 전사한 전투로도 유명합니다. 정유재란은 조선의 군사적 저항과 의병의 활약으로 일본군의 침략을 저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전쟁은 조선의 국방력 강화와 함께 일본의 대륙 진출을 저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조선은 일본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이후의 역사적 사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인구 감소는 심각했으며 특히 농촌 지역에서의 인구 유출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로 인해 농업 생산성이 크게 저하되었고 이는 곧 식량 부족으로 이어졌습니다. 사회적 혼란은 전쟁의 여파로 더욱 심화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도시와 농촌 간의 인구 이동이 활발해졌고 사회적 불안정성이 증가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전쟁으로 인해 농업 생산이 감소하고 상업활동이 위축되면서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물가 상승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생계에 어려움을 겪었고 이는 사회 전반에 걸쳐 불만과 갈등을 초래했습니다.
문화적 측면에서도 전쟁의 영향은 컸습니다. 전쟁 중에도 문화와 예술은 계속 발전했지만 전반적으로 전쟁의 영향으로 인해 문화적 활동이 위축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경험은 후에 문학과 예술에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사건과 사회적 변화는 조선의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이루었으며 이후의 역사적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597년은 일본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들이 발생한 해로 특히 조선과의 전쟁인 임진왜란의 연장선상에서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1597년 1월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을 다시 침략하기로 결정하고 14만여 명의 군사를 동원하여 정유재란을 시작했습니다. 이 전쟁은 1598년까지 이어졌으며 일본군은 조선의 남해안에 상륙하여 전투를 벌였습니다. 일본군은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지만 조선의 수군과 의병의 저항으로 인해 전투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일본의 보급로를 차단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임진왜란으로 인해 조선의 인구는 최소 100만 명 이상 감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전쟁의 참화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거나 이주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조선 사회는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많은 지역에서 농업이 파괴되고 경제적 기반이 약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 불안정성이 증가하고 의병과 같은 저항 세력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전쟁으로 인해 군사적, 경제적 변화가 있었습니다. 전쟁에 동원된 인구가 많아지면서 농업 생산성이 감소하고 사회적 불만이 커졌습니다. 또한 전쟁의 지속으로 인해 일본의 정치적 상황도 불안정해졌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일본과 조선 양국의 역사에 깊은 영향을 미쳤으며 이후의 국제관계와 사회 구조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1597년 중국의 사회상은 전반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전쟁의 여파로 인해 농업 생산성이 저하되었고 많은 농민들이 전투에 동원되거나 피난을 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빈곤층이 확대되고 사회적 불안정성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명나라의 군사적 개입으로 인해 군사적 자원과 인력이 소모되면서 국가의 재정적 부담이 가중되었습니다. 상업과 무역의 측면에서도 전쟁으로 인해 해상 무역이 감소하였고 이는 상인들에게 큰 경제적 어려움을 안겼습니다. 특히 일본군의 침략으로 인해 무역로가 차단되거나 위협받는 경우가 많아 상업활동이 위축되었습니다. 문화와 교육의 측면에서는 유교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전쟁과 사회적 혼란으로 인해 교육과 문화활동이 위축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학문과 예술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는 명나라의 문화적 유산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1597년은 또한 스페인과 네덜란드 간의 전쟁이 계속되고 있었던 시기로 이 전쟁은 유럽의 정치적 지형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스페인은 네덜란드의 독립을 저지하기 위해 군사적 압박을 강화하고 있었고, 이는 유럽의 여러 국가들 간의 동맹과 갈등을 촉발했습니다. 이 시기 유럽의 경제는 상업혁명으로 인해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대항해 시대의 시작으로 인해 아메리카 대륙과 아시아와의 무역이 활발해졌고, 이는 유럽의 부유한 상인 계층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특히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신대륙에서의 자원 착취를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하였습니다. 또한 1597년은 과학혁명의 초기 단계로 갈릴레오 갈릴레이와 같은 과학자들이 등장하여 자연과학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유럽 사회의 사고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후에 근대 과학의 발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1597년 유럽의 인구는 약 1억 5천만 명으로 추정되며 이는 중세 후반에 비해 상당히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흑사병과 같은 전염병의 여파로 인해 인구는 여전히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이 시기에 유럽은 농업 중심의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었으며 농민들은 대다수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상업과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중산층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16세기 말 유럽은 종교개혁의 여파로 가톨릭과 개신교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었습니다. 이는 사회적 불안정성을 초래하고 여러 전쟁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르네상스의 영향으로 예술과 과학이 발전하였고, 이는 유럽 사회의 문화적 풍요로움을 가져왔습니다. 특히 문학과 예술에서의 혁신은 유럽 전역에 걸쳐 큰 영향을 미쳤다. 1597년은 북미에서 유럽의 식민지 확장이 본격화되던 시기로 특히 스페인과 프랑스가 북미 대륙의 자원을 탐사하고 식민지를 세우기 위해 노력하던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스페인이 플로리다와 남서부 지역을 탐험하고 있었고 프랑스는 캐나다 지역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었습니다. 인구 측면에서 원주율 인구는 북미 대륙의 다양한 지역에 걸쳐 여러 부족으로 나뉘어 있었으며 그들의 사회적 구조와 문화는 각기 다르게 발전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북부 지역의 원주율 인구는 주로 사냥과 어업에 의존했으며 남부 지역의 원주율 인구는 농업과 무역을 통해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유럽 식민지 개척자들은 원주율 인구와의 접촉을 통해 새로운 자원을 발견하고 교역을 시도했지만 이러한 접촉은 종종 갈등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식민지 개척자들의 토지 점유와 자원 착취는 원주율 인구와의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후에 북미 대륙의 역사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1597년 남미에서의 사건들은 단순히 스페인 식민지와 원주율 간의 갈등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 시기에는 스페인 식민지의 경제적 착취가 심화되면서 원주율의 저항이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특히 스페인 식민지 정부는 원주율을 강제노동에 동원하고 그들의 자원을 착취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원주율 사회의 구조적 붕괴를 초래하고 그들의 전통과 문화를 위협했습니다. 또한 1597년에는 스페인 식민지의 통치 아래에서 원주율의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염병의 확산과 함께 스페인 식민지 정부의 무자비한 착취와 전쟁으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이러한 인구 감소는 원주율 사회의 경제적, 사회적 기반을 약화시켰습니다. 사회적 상황을 살펴보면 스페인 식민지의 지배는 원주율의 문화적 정체성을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스페인어가 주요 언어로 자리 잡으면서 원주율의 언어와 전통이 사라져갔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동화는 원주율의 저항을 더욱 부추기는 요인이 되었으며 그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투쟁이 계속되었습니다. 1597년은 중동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 시기 중동 지역은 여러 제국의 영향 아래 있었으며 특히 오스만 제국의 지배가 두드러졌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당시 중동, 북아프리카, 동유럽에 걸쳐 광범위한 영토를 지배하고 있었고 이 지역의 정치적, 경제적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1597년에는 특히 이란과의 전쟁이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오스만 제국은 이란의 사파비 왕조와의 전투에서 갈라치 전투를 포함한 여러 전투를 통해 이란의 영토를 확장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전투는 중동 지역의 정치적 지형을 변화시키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구와 사회상에 관해서는 16세기 말 중동 지역은 다양한 민족과 종교가 공존하는 복잡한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란, 아랍, 터키, 쿠르드 등 다양한 민족이 존재했으며 이슬람이 주요 종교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와 유대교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다문화 사회는 상업과 문화의 교류를 촉진시켰고 중동 지역은 세계 무역의 중요한 경로로 기능했습니다. 또한 이 시기 중동의 도시들은 상업과 문화의 중심지로 발전하였으며 이란의 이스파한, 이집트의 카이로, 오스만 제국의 이스탄불 등이 주요 도시로 부각되었습니다. 이들 도시는 상업, 예술, 과학의 발전에 기여하며 중동의 사회적, 경제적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597년 러시아의 인구는 약 1천만 명에서 1,500만 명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 시기 러시아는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복합적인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1597년 러시아의 주요 사건 중 하나는 인구조사의 실시입니다. 이해에 러시아 제국은 최초의 공식 인구조사를 실시하였으며 이는 국가의 행정과 세금 부과의 중요한 기초 자료로 활용되었습니다. 또한 경제적 변화로는 농업 외에도 상업과 무역이 점차 발전하고 있었고 특히 모스크바와 같은 도시에서 상업활동이 활발해졌습니다. 이는 도시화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사회적으로는 농노제도가 더욱 강화되었고 농민들은 지주에게 더욱 억압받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로 인해 농민들의 불만이 커졌고 이는 후에 발생할 농민 반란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러시아 정교회가 여전히 사회의 중심 역할을 하였고 이는 정치적 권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정교회가 국가의 통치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으며 종교적 갈등이 사회적 긴장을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1597년 당시 호주 대륙의 원주민 사회는 다양한 부족으로 나뉘어 있었으며 각 부족은 고유의 언어와 문화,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사냥과 채집을 통해 생계를 유지했으며 자연환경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원주민들은 또한 특정 지역에 대한 소유권 개념이 없었고 공동체 중심의 생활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계절에 따라 이동하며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했습니다. 호주 대륙의 인구는 당시 유럽인들에 의해 정확히 기록되지 않았지만 연구자들은 약 250개 이상의 원주민 부족이 존재했으며 이들의 총 인구는 30만 명에서 100만 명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각 부족은 고유의 문화적 관습과 신앙 체계를 가지고 있었고 그들의 사회 구조는 대개 가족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 시기 호주 대륙은 유럽의 탐험이 시작되기 전으로 원주민들은 자신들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있었으나 이후 유럽의 식민지 확장으로 인해 큰 변화를 겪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